시치미 떼지 마라. 네가 말하지 않았나? 살인을 저지른 자는 졸업할 수 있다고. 얜가?
우뿌뿌뿌뿌.
뿌뿌뿌뿌. 뿌뿌뿌. 뿌뿌뿌뿌. <laughs>
하?
어째서 복수하는 거지?
우뿌뿌뿌.
뿌뿌뿌뿌. 하지마 테모. 어설퍼. 너무 어설퍼. 사람을 죽인 것만으로 간단하게 나가려고?
꼬라 꼬라.
그런 건 지나치게 낙관적이야. 데빌 어설퍼. 지옥 어설프다고. 오히려 진짜는 지금부터야.
대화.
진짜? 그럼 여기서 졸업에 대한 추가 규칙을 설명을 시작하겠다. 누군가를 죽인 사람만 졸업할 수 있다는 점은 이전에 설명한 대로지만 그때 지키지 않으면 안 될 약속이 있었지?
もしかすると。
교칙의 여섯 번째 항목이군요. 동료를 죽인 검정은 졸업을 합니다만 자신이 검정임을 다른 사람에게 들켜선 안 됩니다.